내년에 뭐 유- 유행할 옷을 한번 예상을 해본다면?
근데 저는 사실 내년 내후년을 예상은 못하지만 한 세기, 뭐 오십 년, <laughs> 반세기, 네, 이렇게 저는 항상 앞서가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주변 분들이 잘 이해를 못하더라고요.
한색이.
네, 아쉽습니다.
아, 이거 태양이가 그 스타일링에 되게 섬세하잖아, 알지?
둘이 꿀잼이니까.
근데 나 솔직히 얘기해서 옛날에는 태양이 형 진짜 옷 못 입는다 생각했거든. 솔직히 야, 손에 손 가슴에 손 얹고 얘기할게. 아 이거 이거 그거 그거야.
아니지, 옛날에는 어.
아야 들어봐 들어봐 일단 일단 내 얘기를 들어봐.
아니 그게 더 잔인해.
아, 일단 얘기해봐.
그거야. 그거 소신 발언인데 근데 시간이 지나잖아 계속.
어.
근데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되기 전후까지는 태양이 형 진짜 옷 못 입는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어. <laughs> 같이 살았잖아 우리는.
어.
나갈 때마다 진짜 저 형은 진짜 최악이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점점 그 옷이 유행, 그러니까 트렌드로 오고 있는 거야.
어.
태양이 형이 입고 있던
그래.
아. <laughs>
스타일이 보면서 <laughs> 내가
야, 아니 내가 항상 그랬잖아. 넌, 너, 어, 너네들은 아직 몰라서 그래.
내가 보면서 와 진짜 식겁했다니까?
어, 어? 내가 항상 그 얘기하잖아.
어느새 막 다 태양이 형처럼 입고 있어 밖에 나가면.
음.
그래, 야, 트렌드를 몰라요.
아, 그 태양이가 일단 좀 빠르긴 해.
빨리 받아들이는 거를.
얘가 좀 빠르잖아.
근데 이게 이게 어느 정도 맞춰가야지 사람들이 <laughs> 이해를 하고 뭔가 받아들이면서 쟤 옷 진짜 잘 입는다 할 텐데 태양이 형은 먼저 자기가 그곳에 가 있는 거야.
날렵하고.
초록 패딩?
아, 내가 초록 패딩이 있거든.
아,
그것도 왔어?
그거?
어.
그거 아직 못 받아들인 것 같더라고.
아니야.
<laughs> 그거는 아직 내가 노력 중이야.
이제 올 것 같아.
근데 나는 굽히지 않아. 아니, 나한테 살짝 그 초록색이 확 튀었어. 내가 초록색 막 뭐 많이 입었거든. 아, 초록 패딩 이러면서 어, 난 왜 이렇게 싫어하지?
<laughs> 그거 올라왔어? 초록 패딩 팹니다.
<laughs> 어?
그거 올라와?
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얼마나 따뜻한데.
근데 세상을 너무 빨리 가는 거지, 세상보다.
네, 인정하는 자세가 좋은 거야. 어.
아 그래 나는 요즘에 보면은 괜찮게 그러니까 이상한 것도 있어.
응?
근데 그것도 약간 이런 생각하는 거야. 그것 또한 올 날이 오겠지? 약간
아, 그렇게 이제 이해가 됐구나.
어 그냥 어 근데 지금도 멋있는 그 착장이 있어. 그리고 애초에 피지컬이 좋잖아.
그치.
그냥 청바지에 티 하나만 입어도 멋있는 사람인데 뭔가를 시도를 자꾸 하니까. 근데 뭐 멋있어 요즘엔.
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
그 태양의 해골비니 알지?
와, 나 진짜 그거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어.
그거 봐, 아직 못 받아들인 거야 그러면.
아, 근데 요즘에는 그런 비니 많이 쓰더라 또.
또 온다니까. 너네들은 아직 몰라서 그래.
얘가 리얼 그냥 할리우드 스타들의 일상복. 그러니까 일할 때 옷 말고 일상복 있지. 그, 그 뉴스에 막 사진 찍혀서 올라오는
어,
어, 근데 맞긴 맞아.
것들. 선글라스 그런 느낌인
어.
약간 안 좋은 쪽으로.
거잖아. 아, 그러니까 선글라스 끼고 알지.
아니야. 야,
그러니까 사실 다, 다 할리우드 스타일이라서 그래 이게 우리는.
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